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주제는요. 바로 NuScale Power 주가 이야기입니다. 최근에 주가가 꽤 많이 떨어졌는데 그 배경에 구글의 핵융합 투자가 있다는 소식이에요.
네, 흥미로운 지점이죠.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자료들 보면서 도대체 왜 NuScale 주가가 이렇게 흔들렸는지, 또 이게 앞으로 뭐 SMR이나 핵융합 같은 차세대 에너지 경쟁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 핵심만 좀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니 근데 S&P 500이나 나스닥 지수보다 훨씬 크게 8.7%나 급락했단 말이죠. 어휴, 근데 그 결정적인 이유가 구글 발표였다니 이게 좀 신기하네요. 자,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먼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부터 좀 보죠. NuScale Power 주가가 8.7%나 하락했는데 이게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데서 나온 뉴스 때문이었어요. 구글이 그 핵융합 스타트업이죠. Commonwealth Fusion Systems CFS라고 하던데
네, CFS요.
여기랑 계약을 했다는 거죠. 근데 그냥 뭐 지분 투자 이런 게 아니고 CFS가 나중에 핵융합 발전소 지으면 거기서 나오는 전기를 그것도 200메가와트나 구글이 사기로 했다는 거예요. 2030년대부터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그냥 투자가 아니라 전력 구매 계약, 그러니까 PPA를 맺었다는 점입니다.
아, PPA.
네, 이게 뭐냐면 나중에 너희가 진짜로 전기를 만들면 우리가 그걸 사서 쓰겠다, 이런 약속이거든요.
그렇죠. 실질적인 수요처가 되겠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구글 같은 큰 회사가 아직 상용화도 안 된 핵융합 기술로 만든 전기를 미리 사겠다고 하니까 시장에서는 이걸 핵융합의 상업적 성공 가능성에 대한 굉장히 강력한 신호로 받아들인 거죠.
와, 200메가와트면 진짜 적은 양이 아닌데 아직 뭐 기술적으로 불확실한 부분도 많을 텐데요. 그러면 이 핵융합 기술이라는 게 기존 원자력 발전, 특히 NuScale이라는 그 소형 모듈 원자로 SMR하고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자료 보니까 핵융합은 뭐 방사성 폐기물도 거의 없고 폭발 위험도 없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그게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죠. 현재 원자력 발전은 이제 핵 분열 방식이잖아요. 무거운 원자핵을 쪼개서 에너지를 얻는데 이때는 방사성 폐기물이 많이 나오고 또 위험성 논란도 있고요.
네네.
근데 핵융합은 반대로 태양이 에너지를 만드는 것처럼 가벼운 원자핵 두 개를 합쳐서 더 무거운 원자핵으로 만들면서 에너지를 얻는 방식이에요. 이론적으로는 폐기물 문제나 폭발 위험이 거의 없고 에너지 효율도 훨씬 높을 수 있다고 보고요. 그래서 뭐 꿈의 에너지, 궁극의 에너지원 이렇게 불리기도 하죠.
아, 꿈의 에너지? 듣기만 해도 대단한데요.
물론 이게 상용화되려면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그렇고요. 예를 들어서 수억 도나 되는 초고온 플라즈마 상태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야 하고 또 이걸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뽑아내야 하는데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이론은 좋은데 현실은 아직 멀었다는 거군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글 계약 소식 하나 때문에 SMR 분야의 거의 뭐 선도주 자격인 NuScale 주가가 이렇게 바로 떨어졌다는 게 좀 신기하네요.
네, 그렇죠. 시장은 종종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현재 가치에 밀리 반영하니까요.
아, 선반영.
네. 구글이나 뭐 빌 게이츠 같은 정말 거대 자본들이 핵융합에 계속 투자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니까 아, 이러다 정말 에너지 패러다임이 핵융합 쪽으로 넘어가는 거 아니야? 하는 기대감이 확 커진 거죠. 그러다 보니 상대적으로 기존의 핵 분열 기술에 기반한 SMR의 매력도가 약간 일시적으로 좀 떨어져 보인 겁니다. 특히 NuScale 같은 경우는 아직 기술 개발하고 상용화 초기 단계잖아요.
네, 아직 뭐 실적이 막 나오는 건 아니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 기업 가치, 그러니까 valuation이 좀 높게 평가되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런 시장 분위기 변화에 더 민감하게 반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정리해보면 이번 NuScale 주가 하락은 뭐 NuScale 자체의 기술에 문제가 생겼다거나 사업이 엎어졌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보다는 미래 에너지 시장의 판도를 놓고 봤을 때 핵융합이라는 훨씬 더 잠재력이 커 보이는 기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SMR의 장기적인 성장성에 대한 시장의 시각이 약간 뭐랄까 일시적으로 좀 흔들렸다.
네, 그런 건 아니죠.
이렇게 봐야겠네요.
네, 정확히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분명히 SMR이 핵융합보다는 훨씬 현실적인 대안인데도 불구하고 장기적인 그림에서 핵융합의 포텐셜에 대한 기대감이 투자 심리를 좀 위축시킨 거죠.
허허, 미래 기술 경쟁이라는 게 참 예측하기 어렵네요.
맞습니다. 그만큼 변동성도 크고 투자에는 항상 위험이 따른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죠.
결국 이번 NuScale 사례는요. 핵융합 상용화까지는 아직 시간이 꽤 필요하다는 걸 모두가 알면서도 구글 같은 아주 영향력 있는 기업의 상징적인 한 걸음이 시장 참여자들의 인식이나 투자 심리에 얼마나 즉각적이고 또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그걸 아주 잘 보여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확실히 임팩트가 컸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핵융합이 이렇게 주목받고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그 기술적 경제적 난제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고 만약에 이게 생각보다 훨씬 더 오래 해결이 안 된다면 어떻게 될까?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아, 그렇죠. 예상치 못한 난관이 있을 수도 있고요.
네. 또는 반대로 SMR 기술 쪽에서 갑자기 비용을 확 낮춘다거나 안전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그런 기술적 돌파구가 나온다면 또 시장의 관심이 순식간에 SMR 쪽으로 다시 쏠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오, 그것도 충분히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네요.
네. 이런 부분들은 뭐 제공된 자료에 직접적으로 나와 있는 내용은 아니지만 현재 상황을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앞으로 에너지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가늠해 보는데 중요한 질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번쯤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